안녕하십니까, 송우현입니다.
안녕하세요, 박 실장입니다.
아, 구 주차 종료가 되었습니다. 종료가 되었고,
어제 저희가 치팅을 했죠.
그렇죠. 이제, 음, 저번에 이제 우리 박 실장님이 이제 귀가 팔랑팔랑거리는 바람에 치팅 얘기가 나왔었는데, 결국에는 이제 먹으러 왔습니다.
결국에 먹으러 갔습니다.
이제
근데 뭐 그 조건이 있었잖아요. 그래도 체중, 응.
그렇죠. 탄수화물을 절제를 하면서, 어, 과한 뭐 염분과 단백질, 지방에는 큰 절제를 하지 않았습니다.
음.
어, 그런 식으로 이게 저만의 이제 뭐 노하우죠. 노하우를 따라서 치팅을 하러 가서, 어, 목살을 어제 먹었습니다. 맛있었어요?
그건 나중에 제 표정을 영상을 따로 보여드릴게요.
<laughs> 삼키더라고요, 그냥.
완전
<laughs> 고기도 꽤 삼키더라고.
보여 넣었죠.
아무튼 그렇게 어제 맛있게 먹었어요. 맛있게 먹고 이제 또 커피도 한잔 하고, 음, 둘이 또 뭐 얘기도 좀 하고 요렇게 이제 들어갔습니다. 좀 인바디 결과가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었습니다.
완전.
어, 이게 이제 치팅의, 어, 효과라고, 인바디를 속이는 치팅의 효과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일단은 뭐 저 같은 경우에는 큰 변화폭은 없었어요. 자, 인바디 발표를 하자면은, 음, 이제 구 주차죠. 어, 처음과 비교를 했을 때 체중은 팔 주차랑 체중은 똑같습니다. 저는 칠십삼 점 오 킬로그램. 구 주차 근육량은, 어, 저는 지금 삼십오 점 오 킬로그램. 이제 처음과는 일 킬로그램 정도 이제 상승이 되었죠. 뭐 어제 이제 과한 나트륨과 적절한 지방과 단백질, 작은 소량의 탄수화물이 들어가면서, 어, 이 나트륨 때문에 생기는 삼투압 현상 때문에 이제 근육에서 수분 보유량이 늘어나면서, 어, 생기는 결과라고 봅니다. 그래서 정확한 거는 다음 주 인바디에서, 어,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좀 이따가 이제 우리 이제 박 실장님의 인바디 결과가 엄청 충격적입니다. 이거는 좀 이따가 제게 끝나고 얘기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체지방량, 체지방량이 이제 저는 지금 십일 점 구 킬로그램로 처음과 비교했을 때 이제 오 점 이 킬로그램 이제 감량을 했고요. 체지방률이 그래서 오 점 구 퍼센트 이제, 어, 감량이 되었습니다. 이제 남자 표준, 남자 표준이라 하면 십오 퍼센트죠. 이제 십오 퍼센트를, 어, 거의 지금 다 다달아 맞는 상태고요. 자, 이제 우리 박 실장님 인바디. 자, 오늘 아침에, 오늘 아침에 이제 오자마자 측정을 했어요. 그러니까 일단 체중은, 어, 구십사 점 칠 킬로그램.
어, 저번 주랑 한 일 점 일 킬로그램 정도 이제 빠졌다고는 나왔는데, 음, 이제 근육량에서 엄청나게 놀라울 정도로의 상승이 있었어요. 방금 제가 얘기 드린 삼투압 현상. 이제, 이제 우리 실장님은 키도 크고 덩치도 있는 사람으로서 이 근육, 기본적인 가지고 있는 근육량이 많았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측정 결과가 저번 주에 이제 팔 주차 때 삼십구 점 이 킬로그램이었는데 어제 먹고 나서 오늘 아침에 재니까 사십일 점 사 킬로그램, 그러니까 이제 일 점 일 킬로그램 정도 상승이 돼버렸죠. 그리고 중요한 거는 체지방량이, 어, 팔 주차 때 이십육 점 육 킬로그램이었는데 지금 오늘 아침에 재고 이십일 점 팔 킬로그램으로 거의 뭐 한 오 킬로그램 정도 이렇게 떨어져 버렸죠.
오 킬로그램 이거 엄청 양.
근육량은 오르고 지방량은 떨어지고 일주일 만에. 어, 참, 이 지금 둘 다 충격이었어요. 충격이었고, 그래서 체지방률이, 어, 팔 주차 때 칠 점 팔 퍼센트 이제 빠졌다고 나왔는데, 오늘 이제 근육량이 올라가고 지방이 이만큼 떨어지다 보니까 십이 점 육 퍼센트가 빠졌다고 나왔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 깜짝 놀랐죠.
아, 진짜 이거는
저도 이런 경우는 처음이거든요. 그래서 참,
진짜 진짜 말 그대로 치팅이에요.
어, 진짜 치팅이, 인바디가 당했어요, 지금.
진짜 완전 몸이 <laughs> 진짜 맞아요.
<laughs> 인바디가 당했습니다, 이 사람한테. 야, 그래서 참, 어, 엄청난 결과다. 어, 야, 이거 한번 얘기를 해주면 좋겠다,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, 자, 중요한 건 오늘 이제 저희가 오전에 운동하고 또 오후에도 운동을 했어요. 오후 운동은 특히나 이제 하체 운동, 우리 몸의 제일 큰 부위 운동을 하면서 엄청나게 땀도 많이 배출을 하고 수분도 많이 먹었고, 어, 한 상태인데, 그리고 다시 인바디 측정을 했어요. 이거는 이제 말이 안 된다. 우리 인바디를 한번 더 측정을 해서, 어, 몸에 이제 수분 상태가 이제 원래대로 돌아오고 있으니 한 번 더 해보자라고 했는데, 어, 좀 시-, 이제 정상 범위로 돌아왔죠.
응.
일단 몸무게는, 어, 삼백 그램, 음, 빠졌다고, 구십오 점 오 킬로그램으로 삼백 그램 빠졌다고, 어, 나오고요. 음, 그 다음에 이제 근육량이 이제, 어, 삼십구 점 육 킬로그램. 그렇죠? 그래서 이제 영 점 사 킬로그램 상승이 되었다고 나오죠. 아까 전에 이제 오전에는 일 점 일 킬로그램 상승이 되었다고 나오는데, 그만큼 이제 근육에서 잡고 있는 수분을 놔버린 거예요. 예, 정상 이제 레벨로 내려오는 거죠. 그래서, 어, 사백 그램 플러스 상태고요. 체지방량은, 어, 아침에는 오 킬로그램 정도 빠졌다라고 나왔어요. 하지만 이제 지금 재보니까, 어, 저번 주에 비교해서는 한 일 점 이 킬로그램 빠졌다고. 정상인 거죠. 이게 정상인, 이게 이제 옳은, 어, 이제 체지방량이 빠졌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아침에는 오 킬로그램 빠졌다라고 나오길래 둘 다 너무, 어, 너무 깜짝 놀랐어요.
뭐야, 그러니까 그 두 번이나 쟀었어요. 쟀는데 그래도 그렇게 나오길래 아마 인바디 쟤도 놀랬을 거야, 진짜.
어. 어. 그렇죠. 예. 뭔가 싶어가지고. <laughs> 그래서 일단은 체지방률이 그래서 이제, 어, 아침에는 이제 십, 마이너스 십이 점 육 퍼센트.
맞아. 음.
어, 저번 주가 마이너스 칠 점 팔 퍼센트였는데 이 말이 안 되는 결과였는데 요번에 이제 저녁에 됐을 때는 이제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 감량을 했다고 정상적으로 나왔습니다.
그래서 몇,
그래서 좀 또 기대가 되는 게 다음 주, 이제 다음 주에 우리가 이제 다시 식단 관리를 정확하게 하고 똑바로 해서 다음 주 일요일 날 아침에 측정을 했을 때에 얼마나 빠졌는지 요번 주랑 또 비교를 해보면 좀 재밌을 것 같아요.
음, 음, 맞아요.
자, 이 영상을 보고, 어, 다이어트를 결심을 하신 분들 올해는 늦었어요.
맞아요.
내년을 위해서 지금부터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.
맞아요. 자, 그러면
자, 구 주차 마무리하고 이제 십 주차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
마무리하고.